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둔화 우려가 제기가 되면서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여기에 또 이제 일본이 금리 인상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되면서 엔달러 환율이 하락하고 엔캐리 자금 이탈 가능성, 이게 또 제기가 됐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팔았습니다. 대규모 매도하면서 시장에 전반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줬고, 그나마 이제 엔터주 중에서 하이브 제외한 엔터주, 또 게임주 중에서 일부 인터넷주, 그러니까 뭐 관세하고 상관없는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이 선별적으로 약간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우선 뭐 시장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거는 그 경제 전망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제 우리 증시 마감하고 나서 그러니까 한국은행 금리 인하 한 점이랑 경제 전망 하향한 거랑 이게 되게 많이 보도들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국은행에서 0.2%포인트 하향 조정을 했잖아요. 경기 둔화. 그러면서 또 향후에 글로벌 통상 환경, 그다음에 반도체 수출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 환경이 또 만만치 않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경제 전망이 하향될지도 모르겠다, 이런 걱정을 한 거죠. 경제 전망 하향되면 아무래도 투자자들은 좀 매도하기가 쉬운 그런 이유로 작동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오늘 통계청에서 산업 동향을 발표를 했는데 생산, 소비, 투자 전부 다 감소했어요. 그러니까 경기가 좀 둔해지나 보다. 그런데 그러면 이제 이후에 좋아져야 되지 않나 이런 어떤 기대를 가져야 되는데 주변 지표들을 봐서는 좋아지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걱정을 좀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경기가 생각보다 안 좋다라는 거는 기업들의 실적 추정을 하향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매도를 유발하는 그런 이유로 작동을 했고, 또 특히 해외 쪽에서도 오늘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뭐 군사 하나씩 다 터졌는데 보면 엔달러 환율이 떨어지는 그런 이유로 작동한 게 도쿄 지역의 물가 지표를 좀 봤더니 튕겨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다음 달에 일본에서 금리를 올릴지도 모르겠구나. 그러니까 일본이 금리를 올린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딱 기억나는 게 지난번에 엔달러 환율이 쭉 빠지면서 이게 어떤 의미냐? 일본으로 자금이 돌아가는 거다. 다른 자산 다 팔고 일본으로 자금이 돌아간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엔캐리 자금 이탈 뭐 이런 걱정 때문에 시장이 빠졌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재현될지도 몰라. 이렇게 이제 걱정을 한 거죠. 근데 다만 이제 그 미즈호 증권에서는 금리 안 올릴 거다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제 로이터에서 나온 보도를 통해서 보니까 실제 서비스 비용은 좀 올라가긴 했는데 금리 인상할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이제 비내구재 지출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엔달러 환율이 좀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 올라갈 것 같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투자들은 뭐 저기까지 읽을 수 있는 여유가 없으니까 당장 물가 올랐대. 그러면 금리 인상할 거야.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기억하는 게 그때 당시에 한국의 기술주들이 유난하게 매도를 많이 맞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현상이 또 재현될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런 걱정을 한 거죠. 이게 이 부분이 또 매도를 키웠고요. 그 다음에 뭐 주변 재료 뉴스들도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앞서 아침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중국 반도체 규제에서 그 일부 반도체 회사를 제외하는데 이제 그 반도체 제외하는 게 오히려 삼성전자한테는 독이 될지도 몰라 이런 식의 어떤 주장도 있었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고정거래가가 또 빠졌다. 이게 사실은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HBM을 많이 생산하니까 문제가 덜 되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게 문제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좀 부담을 갖게 됐고, 그다음에 오늘 엔터주에 전반적으로 밀어내린 건 아니고 하이브 혼자 빠진 거긴 합니다만은 뉴진스가 또 소속사와 결별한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이 논란 자체가 또 시가총액이 작지 않은, 또 하이브의 어떤 주가를 흔드는 그런 요인이 됐고, 그다음에 2시 넘어가면서부터 갑자기 지수가 더 빠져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반등하다가 그때 반등하던 타이밍이었는데 갑자기 빠졌는데 그때 나온 뉴스가 이 중국과 러시아의 어떤 군용기 11대가 와가지고 우리나라 이제 방공식별 지역을 들어왔다가 이탈했다. 그래서 이제 상황이 종료된 거긴 한데 어쨌든 투자들은 이게 무슨 지정학 리스크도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뉴스 나오면서 막판에 반등하던 시점에서 그냥 다시 밀려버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여튼 사회적인 거, 정치적인 거, 외교적인 거, 환율 하여튼 터질 거 뉴스 하나씩 다 나와버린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차트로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되게 중요한 어떤 지선 역할을 하는 120월선, 10년 추세선이죠. 그러니까 그 근처까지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근처가 지선이 돼야 되는데 그게 한 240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근데 거기까지 원래 지선이라는 건 그걸 찍으면 별로 안 좋아요. 찍지 않고 넉넉하게 위에서 올라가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코스피가 여기서부터 제가 보기에는 1% 정도 이상 빠지지 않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삼성전자는 지금 역시 120월선, 그러니까 역대 삼성전자 상장 이후에 두 번밖에 안 깼던, 그러니까 IMF 때하고 그 다음에 2008년 금융위기 때 그때 살짝 건드렸던 120월선을 근처까지 또 왔어요. 근처까지 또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다음 주에, 그게 다 말 바꾸면 다음 주엔 삼성전자가 주봉으로 플러스가 나야 되는 거예요. 이제 과연 이제 그런 상황이 나올 거냐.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분기 차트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또 60분기선인데 이 선까지 또 왔어요. 이게 이미 깼죠. 깬 상태로 지금 이달이 종료가 됐기 때문에 종가 기준으로 본다라면 코로나 이후에 처음 깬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60분기선 자체가 2013년대부터 보였던 차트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서 깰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코로나 때 깨고 내려가서 그 상태로 끝났는데 그때는 분기가 끝나는 3월이었기 때문에 1분기 끝물이라서 저걸 회복시킬 시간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12월에 올리면 되는데 어쨌든 마지노선까지 왔다. 그래서 코스닥은 여기서 돌려야 되는 거. 코스피는 여유가 한 50포인트밖에 없다. 중요한 지지선에서 삼성전자도 53,000원 정도가 이제 또 대주주, 그 오너 일가들 반대매도 나가는 주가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종목들이 거의 다 지금 갈 때까지 다 와 있는 상태인데 이거마저 깨지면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자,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팔았거든요. 근데 저게 애매한 게 매수 매도 규모가 커진 거긴 한데 저렇게 무슨 부분적인 rebalancing 같은 게 좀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11월 막판에 물량을 다 털어버리는 그런 것들이 좀 있지 않았을까 싶긴 하거든요. 그게 아니라면 오늘 엔캐리 자금 이탈을 굉장히 무섭게 생각한 투자자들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가 보통 시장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3천억 원 정도 오면 견디기 힘들다고 하는데 그 두 배가 넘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빠졌고, 코스닥은 이제 외국인들이 막판에 매도를 조금 1,000억 정도 매도해서 유지했지만 막판에 기관이 매수로 뒤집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많이 빠져 있다 보니까 쉽지 않았던 하루였습니다. 근데 어쨌든 외국인들이 장중 저점 대비 선물을 제법 또 샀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계속 이런 패턴이죠. 많이 빼놓고 이렇게 되면 이제 월요일 같은 경우는 초반에 지수가 선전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선전하고 나서 또 그날 보겠죠. 그러니까 오늘 좀 하락폭이 너무 과도했구나. 외국인들은 또 그렇게 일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종목은 오늘 외국인들이 7,500억 순매도인데 삼성전자가 2,000억밖에 안 나왔어요. 사실 이게 되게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매도를 해도 특정한 종목에만 매도가 집중되고 나머지는 안 팔고 이래야 되는데 사실상 다 팔았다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는 네이버, 카카오 빼놓고는 대부분 다 그냥 다 던졌어요. 그래서 이제 좀 관세 이슈를 안 타는 종목은 이제 매수를 하고 타는 종목은 팔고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됐고, 그다음에 기관 투자자들도 오늘 보면 카카오, 네이버 이런 것들을 이제 매수하고 한화오션, 삼성전자, 2차전지 이런 것들을 좀 2차전지 계열의 종목군들을 좀 많이 판 게 기관의 특징이었고요. 매수는 그냥 제약, 인터넷 이런 것들을 샀고요. 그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이제 2차전지 오늘 좀 팔았고, 매수는 엔터주, 그러니까 JYP 매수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일부 반도체. 근데 약간 이제 오늘 외국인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반도체에서도 HBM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들만 좀 선별로 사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고요. 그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좀 매도하는 반면에 인터넷주, 소프트웨어, 게임주, 이런 것들, 엔터주, 이런 것들만 좀 매수를 하는 게 오늘장의 특징이었습니다. 이걸 아침에 본 거니까 제가 빼고요. 시장에 보면 미증시는 반나절만 열리거든요. 사실 오늘 저런 것 때문에 외국인들 매매 규모가 축소되는 날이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매도한 걸 정말 매도에 진심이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고, 오늘 아마 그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11월 막판에 물량을 다 털어버리는 그런 물량도 있었던 것 같고, rebalancing도 일부 부분적으로 뭔가가 좀 있지 않았을까, 어느 특정 몇몇 운용사에서 이렇게 좀 의심이 되는 대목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미국은 반나절만 열립니다. 그래서 그걸 좀 봐야 되고, 근데 오늘 미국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지금 엔달러 환율이 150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기술주를 만약에 압박을 해가지고 엔달러 하락, 기술주 약세 이런 구도가 돼버리면 우리 증시에는 상당히 좀 압박이 돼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매도가 저는 막판 밀어내기 물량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12월에는 금융투자가 전통적으로 매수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금융투자가 매수로 들어오는 단계라서 또 연기금도 지금 쉽게 안 팔고 있는 상태, 오히려 매수하고 있는 그런 단계고, 요 구도에 변화가 좀 생기는지 12월 어떤 수급 구도 변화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당장은 관세 영향 없는 종목군들, 뭐 인터넷주, 게임주, 엔터주 뭐 이런 것들 올라가잖아요. 근데 12월에 부분적으로 지금 막 그 PBR 밴드니 뭐니 막 하여튼 이런 거 보면 코스피 자체도 지금 PBR이 0.8배 중반밖에 안 되잖아요. 0.83이 바닥으로 보는데 0.8 중반밖에 안 되거든요. 이제 그런 시점에서는 좀 낙폭주 쪽에서 좀 반전이 나올 수 있어서 좀 그런 종목군들 쪽에서 먼저 이제 기관들이 뭐 기관이 물량을 무한정 갖고 있었던 게 아니니까 물량 다 털려나가고, 그리고 이제 수급이 빈집이 돼버리는 이제 그런 종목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아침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였잖아요. 지금 그 종가 보세요. 그러니까 되게 희한하죠. 희한하게 종가가 딱 됐는데 아침에 제가 보여드렸을 때 2018년 대비 6년 동안 17포인트 올랐다고. 근데 지금 제자리 됐어요. 2018년 종가 675, 2022년 종가 679, 오늘 종가 678. 그러니까 2년 동안 1포인트 올라가고 6년 동안 3포인트 올라왔어요. 예, 이제 시장이 되게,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되게 주가가 싸졌다라는 게 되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 저 정도 될 정도로 뭔가 우리가 모르는 나쁜 게 또 있나? 그러니까 이렇게 또 의심도 되는 측면이 좀 있긴 하죠. 근데 어쨌든 절대적인 어떤 반전이 나왔던, 물론 꼬리가 있기 때문에 더 빠질 수도 있긴 한데 그런 위치라서 이제 조금 종목들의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도 다음 주에 수급 변화를 보면서 우리가 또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